계속 사랑에 빠진다고요? 나라 갈 때마다?
사랑하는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그리고 다음에 다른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고. <laughs> True love네요. 그거를 겸허히 <laughs> 받아들이고 다음 타선으로 또.
아, 이것이 성인의 마인드. 안녕하세요. 18살 조하원입니다.
정지민입니다.
29살 노승철입니다.
5살 어린 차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박현정이라고 합니다.
송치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구본 한번 세게 돌리고 잡아주세요.
티베트 고원이요.
히말라야 산맥, 히말라야 산맥. 오, 뭐야?
조지아 같은데?
자, 카풀?
아니요. 아프가니스탄.
안녕.
여기 찝은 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해외여행을?
네, 지금 나온 나라에서 평생 여행을 해야 한다면.
아니, 질문은 되게 행복하거든요? 평생 여행을 다녀야 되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좋죠. 근데
그곳에서 평생 살아야 한다면
히말라야 산맥이요?
나라 고르시면 안 돼요.
아니, 주변이 어떤가? <laughs> 즉흥적인 거.
네. 맛집 같은 것도 미리 안 알아보고 야, 여기 맛있어 보이는데 하고 들어갔다가 맛있으면 기분 좋고 맛없으면 그래 내가 안 알아봤으니까 하고 <laughs> 정신승리할 수 있고.
아, 저는 무조건 계획. 계획. 20대 때 충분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봤어. 이제 나쁜 에피소드는 남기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안전하게 여행하고 싶은 거죠. <laughs> 아니, 예시가 셋 다 마음에 안 들어서.
전 앞에 두 개까지는 할만하네 했는데 세 번째 거는 잘못하면 깔려 죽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그거 하다가.
아, 근데 이게 한국 사람이 진짜 대단한 게요. 닥치면 해요. 내가 요걸 안 하면 밥을 못 먹어. 다음 행선지로 이동을 못 해. 아유, 그 똥 못 닦겠어요.
그런 것들은 또 돈을 많이 줘. 그런 것도 다 경험이지. 한두 달만 고생하면 돼.
근데 그것도 하나의 고통일 것 같은데 막 가고 싶지도 않았는데 여행도 다녀야 되고 막 때마다 돈도 쪼달려 죽겠고 막.
두 분 악기 연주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얘기했어?
그때.
아,
길거리에서 악기 연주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나 진짜 하고 싶었어, 근데.
나쁘지 않다.
답답하지 않을까? 나 무서울 것 같은데 그 웹툰에서 식인 인종을 만나서 엄청 그러는 게 있어요.
아, 식인 인종까지 만나야 되는 상황이었어? 나 그냥 아마존 이런 건 줄 알았지.
그럼 만약에 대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안 가야죠.
아니,
어디 가?
너 액티비티 좋아한다며. <laughs>
아니, 그거는 체험이 아니잖아.
아마존 체험, 어? 얼마나 좋아.
무조건 지나야 되는 건가요? 무조건? 약간 지름길 없을까요?
뭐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어쨌든 가야 된다면 보험이라도 열심히 다 들어놓고 유서 같은 거 써놓고 멀쩡한 사진 좀 찍어놓고.
아, 영정사진 남겨두시고 출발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쵸, 그런 것도 할 수도 있고.
여행 도중에 사랑에 빠졌어요. 여행하면서 많은.
아, 좋아.
근데 이 사람이랑 나랑 다음 경로가 달라서 헤어져야 돼요. 이런 일들이 반복돼요.
계속 사랑에 빠진다고요? 나라 갈 때마다?
넌 너무 슬프지 않아? 사랑하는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그리고 다음에 다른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고. <laughs> 그러면은 뭐 스페인 여자친구랑 1년을 사귀고 프랑스 여자친구가 생기고 브라질 여자친구가 생기고 미국 여자친구가 생기고.
True love네요. 사실 그래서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그거를 겸허히 <laughs> 받아들이고 다음 타선으로 또.
어떤 분은 그거 참 좋네요. 여러 사람을.
아, 이것이 성인의 마인드.
바퀴벌레, 도마뱀이 출몰하는 숙소에 열흘간 머물러야 한다면? 난 머물러 봤어.
진짜?
응, 나 그 코타키나발루 갔을 때 수영장이 있었거든요, 앞에. 거기에 이제 물도마뱀 이만한 애가 그 숙소 안에 요만한 애들 도마뱀들 막 이렇게 돌아다녔어.
괜찮았어요?
아, 당연히 징그러웠죠. <laughs> 근데 첫날에만 막 이거 했다가 하루 이틀 뒤면은 상관없어지던데? 얘네들 보는 거?
뭐야?
내가 심각한 길치라면 평생 세계여행하는 게 가능할까? 아, 난 정말 공감되지 않은 주제로군.
<laughs> 근데 이건 제가 그래요.
아, 진짜. 아, 제가 맨날 얘랑 저랑 둘이 다닐 때도 저가 길 다 찾아다니고 그러거든요.
저는 그냥 따라가다 보면 가장 번화가로 나가 이러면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이거 참, 혹시 첫 번째 또 이게 쏟아질 수 있으니까.
아, 끊었어요, 저 호흡을. 여행 경비를 몽땅 도둑 맞는다면.
아유.
아, 어떨 것 같아요?
누군가 이렇게 들고 갔다라는 정보다 뭐 그런 식으로 잊어버렸다면 나는 끝까지 그 여행 포기하고 찾으러 다닐 것 같아요.
와, 그거 어떡하냐, 진짜.
30대 어떤 분은 돈을 가져간 사람을 끝까지 지우고.
네. <laughs> 와, 그럴싸해.
와. 아니, 근데 대중교통도 못 탈 거 아니야? 어떻게 쫓아갈 거야?
계속 걷는 거지.
여행이네, 그게 여행이네.
여행이네. 걸어서 세계 속으로 찍으신 거네.
자, 깜짝, 왜 그래요? 이런 거, 막 뭐 소리가 나는 뿅뿅이네.
원래 뿅뿅이 소리 나요.
아, 그래? 예민해. 나 지금 굉장히 예민해, 지금. 홀로 여행하는 도중 말이 안 통하는 나라에서 갑자기 아프다면. 아, 이거는 전 걱정 없어요.
왜?
body language가 되는 여자거든요.
아.
만약에 이제 외국 사람이 머리가 아파.
What are you doing? Are you crazy? What?
야, 솔직히 이 정도 하면 여기 머리 아픈지 알지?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누가 아픈데 막 이렇게 하냐고 무슨 동물처럼.
뭐? 야, 무슨 동물이래!
아 솔직히 이거 아니죠. 어렵게 할게요.
자, 뽑아보세요.
홀로 여행하는 도중 가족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아, 이거는 근데 말할 것도 없지. 무조건 돌려야죠. 동선 돌려야지.
이제 여행지를 3개월을 기다렸다가 딱 도착을 했어요. 가족이 갑자기 아프다고 전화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어디가 아픈데 했는데 기침이 자꾸 나. 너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랬을 때도 가요?
그랬을 때는 가까운 병원을 검색해서 정말 잘한다더라. 옆집에 미숙이가 왔다는데 낫더라.
아 그래도 거기까지는 또 찾아봐주고 한.
이런 식으로. 아, 잠깐 이제 성인을 해야지. 내 아플 때도 그렇게 할 거 아니야. <laughs> 너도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보자. 이번에는 성형수술을 한 거야. 그래서 아픈 거야. 그러면 어떡할 거야?
아 만약에 내 부인이, 아 부인이면 더 안 가죠.
어, 부인이. 아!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이거 여기 한 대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그러면 다시 올리겠습니다. 아씨 이거. 우와 와.
Oh my God, no, no!
<laughs> 오케이.
나 식은땀 난다.
하세요 하세요.
어? 너 만약에 소리 때문에 이거 넘어지면 나 이거 이 젠가로 머리 찍어버릴 거야.
알겠어 알겠어.
머리 찍어버릴 거야.
알겠어 알겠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이거 하나 감아가겠습니다.
오케이. 어디 아니.
금전적인 걱정이 없다면 행복할 것 같아요. 제일 비싼 호텔 가가지고 막 조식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수영장 갔다가 막 이러면 행복하죠. 약간
저는 솔직히 별로야. 돌아올 집이 있어야지 여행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좋아요. 저는 유럽 가고 싶어요. 산토리니라고 아세요?
모르든지.
그 막 지붕 다 하얗고 막 그 있어요. 파란 벽에 해변인데 스웨터가 아니라.
아, 포카리스웨트.
스웨터가 아니라. 포카리 스웨터가 아니라.
아니, 뭐지?
그것도 영어라서 좀 힘들긴 한데.
아, 야, 오케이.
포카리 스웨트.
그거.
스웨터. 포카리 스웨터.
나 여기 젠가 뒤에 잠깐 숨어 있을게. 너무 창피해가지고.
16,000원인데 엄마 너 문제집 <laughs> 25,000원이야.
선의의 거지만 그 사람의 기분을 위해서.
맞잖아. 엄마 기분 안 나쁘게 하려고.
바람둥이들이 고생했어? 나 이제 두 번째 여자친구 만나러 가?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